안녕하세요. 의사 출신 기자 동아일보 이진한 의학전문기자입니다. 자, 육십오 세부터 칠십사 세 고령층이 드디어, 어, 백신을 맞기 시작하는 시기가 됐습니다. 현재 오월 이십육일자 기준으로 국민의 약 칠 점 칠 퍼센트가 일 차 접종을 마친 상황인데요. 집단 면역에 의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백신에 대한 잘못된 정보가 확산되면서 국민들의 불안감이 굉장히 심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러다 보니 다음 달 사실은 목표치가 천삼백만 명이 백신을 맞아야 되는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까지 가기가 매우 멀고 멀고 험한 길을 지금 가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분야의 최고 전문가를 모시고 이 백신에 대해서 우리가 오해가 많기 때문에 생기는 불안감을 조금이라도 줄여보고자, 어, 한번 멀리 길병원까지 제가 왔는데요. 자, 오해를 풀어볼 좋은 시간일 거라고 저는 생각되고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길병원 예방의학과의 우리 정재훈 교수님이십니다. 최근 언론, 방송, 유튜브 뭐 이런 데서 너무 자주 나오셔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혹시 사인해달라고 그러지 않나요?
아, 네. 그렇진 않고요. 아까 최고 전문가라고 하셔가지고 너무 부끄러웠는데 최고 전문가가 아니고요.
네네. 네네. 네네.
원래 이 분야가 워낙 소외받던 분야이다 보니까 거의 유일한 사람이죠.
네네. 아, 소외받는 분야는, 네.
이 나이대에서는 감염이나 백신에 관련돼서 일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고요.
아.
특히 의사들 중에서는 굉장히 드뭅니다.
아.
그런데 저도 원래 이 일을 하다가 너무 일이 안 돼서 다른 쪽으로 갔다가 코로나가 터지면서 다시 돌아온 거죠.
네네네. 음. 네네. 네네. 아.
<laughs> 네.
야, 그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국내 유일한 전문가, 예방의학과 감염병 유일한 전문가 정재훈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아, 네. 아, 유일하다고 하면 또 많은 선생님들이 싫어하실 텐데.
아, 또 싫어요.
<laughs> 네, 네, 근데 몇, 몇 명 안 됩니다.
<laughs> 네네.
굉장히 적습니다.
아, 네네.
네.
국내에서 몇 명 안 되는 감염병 전문가 정재훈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야, 야, 시작부터 이렇게 되게 길게 소개를 한 것도 제가 처음입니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네. 자, 이월부터 시작된 코로나 백신, 그죠? 이게 일 차 접종자가 지금 한 삼백구십사만 이천칠백칠십오 명이 바로, 어, 이십오일 기준인데요. 칠 점 칠 퍼센트 기록을 했습니다. 야, 근데 이게 여전히 답답한 상황인데요. 어, 집단 면역 일단 가능할까요?
네, 집단 면역 가능하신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텐데요.
네네.
그런데 이게 또 항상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너무 많은 부분이 축약돼 있어서 좀 길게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유튜브가 긴 거 다들 싫어하시잖아요.
음. 네네. <laughs> 싫어요. 다 싫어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좀 몇 가지 질문으로 좀 바꿔볼게요. 첫 번째가 집단 면역이 존재하냐 존재하지 않냐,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집단 면역이란 현상은 존재합니다.
음. 음, 네네.
어, 예.
존재합니까?
존재하는데 대표적인 증거가 미국, 영국, 이스라엘이죠.
네네. 아, 네네.
미국과 영국과 이스라엘이 유행이 얼마나 심했는지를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네네.
근데 지금 이제 구글 같은 데 들어가셔가지고 코로나 현황을 보시면 그래프가 정말 극적입니다. 정말 극적이고요.
와, 네.
영국이나 이스라엘 같은 경우, 이스라엘 이제 하루 평균 열 명도 안 생기거든요.
네네.
거기 거의 수백 명, 수천 명 생기던 나라였는데 지금 하루 평균 열 명 정도 생기고 있습니다.
와, 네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우리가 집단 면역의 현상이라고 한다면 집단 면역은 존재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음, 마스크 벗는 나라가 분명히 존재하지 않습니까?
네, 지금 미국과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실내나 실외에서 마스크를 다 해제한 상태이기 때문에 접종 완료자에 한해서는요.
그걸, 네네. 네네. 음.
그래서 마스크는 벗을 수 있다. 집단 면역 현상은 존재한다라고 볼 수
근데 의학적으로 집단 면역은 지금 현재 존재하지는 않는 거죠?
네, 근데 집단 면역이라는 것이 이제 현상이 있냐 없냐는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근데 그게 오랫동안 지속이 되는 것이냐라는 질문이 좀 다른 질문이에요.
네네.
그래서 미국과 영국과 이스라엘은 지금 집단 면역 상태에 사실상 도달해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상태가 오랫동안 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대답은 아직까지 모른다가 정답이죠.
네. 음. 아, 야, 이게 정말 집단 면역이라는 게 우리가 진짜 사실은, 어, 상상 속에 생각만 하다가 얼마 전에 이제 미국의 미식축구 그래서 막 마스크 벗고 막 응원한 모습을 보면, 아, 이게 집단 면역이라는 생각한 사람이 많아졌거든요.
네네네. 네네.
근데 그거는 하나의, 하나의 사회적 현상인데 집단 면역이 어떻게 될지는 계속 지켜봐야 되는군요.
아, 네. 오래 갈지 모르는 대표적인 이유가 첫 번째가 변이 바이러스의 유행이고요.
네. 아, 네.
변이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백신의 효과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백신의 효과가 떨어지게 되면 기존에 접종한 백신이 상당히 이제 무용지물이 되는 셈이니까 집단 면역이 오래 가지 않을 수도 있다가 첫 번째고요.
네네. 네네.
두 번째로 이제 중요한 점은 뭐냐면 백신이 얼마나 오래 갈 것인가에 대한 문제예요. 그래서 일 년, 이 년 정도는 집단 면역 수준이 유지가 될 수 있는데요.
음, 음,
만약에 그 시간이 더 지났는데 백신 효과가 떨어진다. 이렇게 되면 집단 면역 상태가 깨어질 수 있는 거고요.
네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제 좀 현실적인 문제인데요. 지금은 감염이 워낙 이제 좀 심각했기 때문에 방역 조치들이 많이 유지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미국, 영국도 백 퍼센트 다 풀린 것은 아니고요. 어느 정도 방역 태세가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확진자가 안 늘어나고 있을 수가 있는데 그래도 접종을 안 하는 몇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있어요.
아, 음,
이스라엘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영국도 그렇고. 근데 그런 사람들이 있게 되면은 모든 방역을 해제했을 때는 그 사람들 안에서는 또 다시 유행할 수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그런 측면을 보면 집단 면역이 있더라도 오랫동안 유지되기는 어려울 수 있다.
아,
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있죠.
음. 야, 마치 살얼음을 우리가 걷는 느낌이 지금 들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 그런데 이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우리나라가 조금 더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이제 방역 측면에서 보면 작년은 정말 우수한 성과를 거뒀었죠.
네네.
그래서 전체 국민 중에 확진된 사람들 말고 못 찾아냈지만 감염되었었던 사람들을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항체 양성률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네.
나중에 조사해봤더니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가 몇 퍼센트 정도 형성이 돼 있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아, 네네. 네네.
여러 가지 통계를 보면 미국이나 영국이나 이스라엘은 전체 국민의 한 사분의 일 정도는 감염되어서 면역을 획득한 사람으로 추정이 돼요.
아, 네.
네, 우리가 작년 초만 해도 무슨 스웨덴이 집단 면역하니 많이 뭐 이런 이야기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그 집단 면역은 감염되어서 집단 면역을 형성하는 거였잖아요.
네네. 네네네.
실제로 방역을 아무리 열심히 하고 그 난리를 쳤음에도 불구하고 확산이 심각했던 나라는 한 사분의 일 정도는 감염되어서 면역을 획득했다라는 거거든요.
아, 아, 네네. 네네.
근데 백신 접종하고 면역 획득하든 감염돼서 면역 획득하든 똑같은 면역이기 때문에 그 퍼센트를 감안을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가 삼월에 발표한 결과가 있습니다.
네네. 음. 네네.
근데 아무리 안 좋은 조건에서도 우리나라에선 이 퍼센트가 안 되는 걸로 나와요.
네. 아이고야, 어떡하냐?
네, 그러면은 우리가 다른 나라랑 똑같은 정도의 그 면역 수준을 획득하기 위해서는 백신 접종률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높아야 된다는 의미인 거거든요.
<laughs> 네네. 아, 네네네.
우리나라는 그럼 오십 퍼센트 접종한다고 미국이나 이스라엘처럼 될 거냐?
음, 네.
그렇진 않을 거거든요. 그게 우리나라가 더 어려운 점입니다.
아, 진짜 이게, 아, 이게 파고 파고 들면 들수록 이게 <laughs> 집단 면역이라는 게, 아, 이 쉽지 않은 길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아, 그래서 이 집단 면역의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백신 접종이라는 건데요. 여러분, 백신 접종에 대해서 우리가 오해가 너무 많은 것이 바로 현실입니다. 그래서 요거 백신 접종 오해 진실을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이 탄에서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탄 바로 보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게 또 핫한 이슈,
근데 백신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거는
굉장히 높은 숫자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이 현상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신뢰할 수 있느냐?
기본적으로 싸게 생산된 백신이에요. 그 영국에서 어떤 실험을 했냐면
아, 이제 진짜 마스크를 벗고 싶다.
원래는 접종 대상자가 아니세요.
결국은